일요일 저녁 일곱 시 사십오 분입니다. 어, 잘 지내셨죠? 네. 주말 첫 번째 영상이 일요일 저녁부터 올라가니까 제가 봐도 채널에 좀 문제가 있네요. 네, 제가 게을러서 일단 주말 첫 번째 영상은 나스닥 차트로 시작을 하겠고 왼쪽에 나와 있는 순서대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최대한 올려보도록 할게요. 음, 코스피랑 코스닥은 기존에 뭐 최근 지난주에 올려놨던 그 영상 안에 설명이 지금도 여전히 유효하기 때문에 뭐 특별히 볼 내용이 없고, 나스닥 같은 경우도 볼 내용이 없지만 이게 지금 계속 하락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따블맨 왜요? 미국 경제가 끝났나 봐. 나스닥은 망한 것 같아. 뭐 이런 얘기를 또 하시니까 음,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우리 채널 영상 내용이 어떤 배경 지식이 필요하다거나 그쵸? 뭐 대단한 복잡한 이런 설명 내용 자체가 없어요. 그지? 네, 그냥 들으시면 되는 내용들이거든요. 그런데도 까먹으셨는지 어쨌는지 음, 이 지수를 설명할 때 제가 말씀드리는 차트 메커니즘이나 뭐 캔들 대응법 이런 것들은 지수에만 해당하는 게 아니라 차트로 보는 모든 거에 똑같이 적용할 수 있는 거죠. 뭐 개별 종목이던 코인이던 또 뭐 금, 은, 현물, 선물 이런 거에 똑같이 그대로 적용할 수 있다. 어떤 종목이 쭉 상승한다고 하면 그냥 우리 눈에는 상승으로 보이겠지만 보통 대부분 그 종목을 갖고 있지 않은 사람들이 그렇게 느껴지겠죠. 왜냐하면 계속 상승을 하더라도 걔를 마이크로적으로 이렇게 보면 상승하다가 조정받고 또 하락도 하고 또 상승하고 조정하고 또 상승하고 이게 계속 반복되면서 상승을 할 거 아니에요. 그쵸? 네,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작년 가을부터 설명을 했어요. 뭐 월봉상 나스닥은 언제부터예요? 이천이십삼 년부터 지금 월봉상 이십 선 터치 없이 계속 올라가기 때문에 얘가 재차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월봉상 이십 선을 한번 닿아야 된다. 언제 그 일들이 발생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한번 조정이 쭉 무너지면 사람들은 난리 난리 칠 테지만, 칠 테지만, 음, 나스닥 월봉 이십 선 터치를 뭐 나스닥이 끝났다는 둥, 미국 경제가 망했다는 둥 이런 얘기를 할 필요가 없다. 이런 얘기를 작년 가을부터 했었죠. 그쵸? 네, 왜냐면 이게 일 년 넘게 월봉상 이십 선 터치 없이, 없이 계속 상승할 수는 없는 거니까. 그러니까 또 그 말 할 줄 알았어요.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는 특별한 예예요. 그런 특별한 예를 일반적인 차트에다가 적용시키는 건, 음? 그래, 무리죠. 네? 우리 옆집에는 고등학교 삼 학년 때까지 전교 꼴등했는데 재수해가지고 뭐 좋은 대학 갔어. 이런 건 아주 특별한 예니까. 그치, 그래. 나스닥의 이전 차트를 보면 우리는 인간이기에 반면교사를 할 수 있다. 그죠? 어, 월봉상 이십 선 터치 없이 이렇게 오랜 기간 동안 상승한 경우가 없어요. 네, 네. 계속 상승을 한다 하더라도 월봉상, 이거 노란 색깔, 월봉상 이십 선을 한 번씩 찍으면서 가줘야 돼요. 음? 음. 그리고 지금 나스닥은 자기가 돌파했던 지점이 어딘가요? 여기죠? 이천이십삼 년 일월부터 일단 한번 쐈잖아요. 그러면 재차 상승하기 위해서라도 자기가 돌파한 지점까지 이렇게 내려왔다가 이렇게 가는 모양이 이게 일반적인 모양이기 때문에 지금 하락하는 모양이 어, 뭐 꼭지에 예를 들어서 이게 개별 종목이라고 치면 꼭지에 물려 있으면 나올 수 있는 상황에서 못 나왔던 본인을 자책해야지, 뭐 미국이 끝났다 주봉으로 뚜껑을 땄으니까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육일 주봉으로 음봉의 고점이 양봉의 고점보다 높은 모양이 나와서 에이비씨 모양으로 지금 떨어지고 있는 건데 이걸 뭐 그렇잖아. 네, 월봉상 이십 선은 지가 돌파한 자리까지도 내려올 수 있어요. 최근에 이런 모양이 뭐가 있었나요? 한화? 개별 종목으로는 한화도, 아니, 한화가 아니라 뭐였죠? 어, 아, 한화 시스템. 그래. 지가 여기 돌파한 거 아니에요. 그러면 한번 돌파가 되면 지가 돌파한 자리 혹은 이동평균선 이십 선까지 내려오는 거는 정상적인 조정이라고요. 그치? 네. 또 뭐 있었어요? 최근에 엘아이지 넥스원. 음. 이렇게 돌파가 되면 지가 돌파한 자리, 여기든 여기든 요 라인까지 한번 내려왔다가 재차 상승하는 거는 이건 기본적인 모양이라고요. 근데 왜? 그리고 또 지금 나스닥의 주봉을 보면 어떤 모양이에요? 항상 이렇게 장대 음봉으로 떨어지는 경우에는 그 다음 봉이 어떤 모양이 나와야 돼요? 삼 번 같은 모양? 그래. 직전 음봉의 반 이상을 잡아먹는 양봉이 나오기 전까지는 그 아이를 상승이라고 말할 수 없어요. 지금 월요일, 당장 내일 혹은 모레 나스닥이 반짝 상승한다고 해서 아, 이제 다시 가나 보다 이렇게 해석하는 게 아니라 일단 이렇게 주봉상 장대 음봉이 나오면 다음 주에 나스닥에 만약에 바로 간다고 치면, 바로 간다고 치면 얘가 이런 직전 이 음봉의 반 이상을 잡아먹는 양봉이 일단 나와줘야지만 그때 뭐 상승을 할 수 있다는 둥, 그건 뭐 그때 가서 봐야 되겠지만, 그러니까 다음 주 같은 경우는 이 얘가 나스닥이 만약에 개별 종목이라고 치면은 절대로 신규로는 들어갈 수 없는 모양인 거지.
그쵸? 네. 여기도 다 그렇잖아요. 앞에도. 앞에도 이렇게 빵 하고 떨어지면 음, 직전 음봉을 반 이상 잡아먹는 양봉들이 나와줘야 돼요. 그래야지만 재차 뭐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거고, and 지금 하락 자체로만 보더라도 얘가 뭐 끝났다, 미국은 망했어, 나스닥은 끝이야, 이렇게 볼 수 있는 근거가 아, 빈약하죠. 월봉상 이십 선 터치 없이 계속 갈 수 없기 때문에 얘는 결국엔 한번 닿아야 돼요. 월봉상 이십 선을. 이동평균선은 그런 거 체크하라고 있는 거잖아요. 여러분, 네. 근데 그런 얘기는 누가 하는 거예요? 미국 경제 망했다고? 대단들 하다 진짜. 네. 이 동쪽 끝나라에서 음, 미국 경제를 망했다, 어쨌다, 그 얘기할 수 있는 그 용감함이 일정 부분, 네. 부럽진 않아요. 음. 됐어요? 어떻게? 어, 다음 주 나스닥의 목표는 이번 주 음봉을 반 이상 잡아먹는 양봉이 나와야 되고, and 지금 하락은 월봉상 이십 선을 터치하기 위한 조정이라고 보는 게 훨씬 더 올바른 해석이겠다. 모든 차트는 월봉상 이십 선 터치 없이 재차 상승하거나 자기가 돌파했던 자리까지 조정을 받지 않고 계속 올라가는 차트는 없어요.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특별한 경우라니까요. 됐나요? 별 내용 없죠? 그래, 바뀐 내용이 없어요. 지난주에 했던 나스닥 내용이랑 바뀐 게 없지만 그래도 나스닥, 나스닥 하시니까 간단히 나스닥을 봤습니다. 어, 다음 영상에서 포스코홀딩스, 한국항공우주, 또 원전주, 이거 한전 케이피에스 찾아오신 분이 나름 똑같더라고요. 모양이, 메커니즘이. 두산 에너빌리티랑 어, 요것도 보고 음, 요청 종목이 꽤 있어서 이걸 다 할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잡소리 없이 빨리빨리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끝!